여러분, 일 미터만 더 파보자. 만약에요, 사울왕이요, 지금 일주일째 사무엘이 오지 않고 있어요. 지금 조금만 있으면 하루가 바뀌는 상황인 거예요. 이때 마음속에서요, 내가 번제를 드려버릴까? 확 그냥? 이럴 때요, 일 미터만 더 파보자. 그래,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야, 번제할 준비해놔. 그리고 오후 세 시가 되기 전 일 분 전에 내가 번제 드릴게. 그때까지 두 시 오십구 분까지 사무엘이 안 오면 내가 번제 드릴게. 조금만 더 참자. 조금만 더. 그랬으면 사무엘이 왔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조금 더 기다려보자. 일 미터만 더 파보자. 조금 더 참아보자. 이걸 못해가지고요, 그만 실패한 왕이 된 겁니다. 내가 누군가한테 전도하는데, 아, 말씀 한번 들어보죠. 싫어요. 그래, 한 번 더 해보자. 내가 기도하는데 주님이요, 기도 응답이 없어요. 그래, 한 번 더 해보자. 내가 누군가가 내, 내 마음을 확확 긁어요. 막 열받게 해요. 뚜껑이 막 열리라 그래요. 그래, 한 번 더 참아보자. 너 오늘 어? 복날인 줄 알아라. 내가 한 번 더 참는다. 그래, 한 번 더 참아보자. 우리가 있잖아요, 신앙생활에서 일 미터만 더 파보자. 일 미터만 더 파보자. 한 번만 더 참아보자. 한 번만 더 참아보자. 그랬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많은 은혜와 은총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런데 우리가요, 참지 못해서, 조급해서 우리가 놓치는 축복이 얼마나 많을까요? 왜 하나님이 나에게 엠에이 고난을 받게 할까요? 왜 내가 하나님께 정말 기도드리는 기도가 이렇게 오랫동안 응답이 되지 않을까요? 내가 나름 신앙생활을 정상적으로 하고 있는데 왜 이렇게 나는 어려운 일이 계속될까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께 찍혀서 그럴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나한테 복을 줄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럴까요? 아니면 뭔가 선한 목적과 뜻이 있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그러는 것은 아닐까요? 여러분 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오래 참을 수 있으려면 무엇을 믿어야 되는 줄 아세요? 하나님은 나를 너무너무 사랑한다. 하나님은 내가 잘 되기를 누구보다도 원하신다. 그래서 내 인생이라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서 일어나는 거다. 이걸 믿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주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합니까? 얼마나 사랑하셨으면 십자가에 죽으시겠습니까? 주님은 있잖아요, 구원받은 한 사람 한 사람을 너무너무 사랑하십니다. 그거 믿으십니까? 그러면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그분이 내 인생을 잘 되기를 원할까요? 잘못되기를 원할까요? 잘 되기를 원하시는 거 믿으십니까? 그러면 나한테 일어나는 모든 일들, 좋은 일이든 안 좋은 일이든 모든 일들이 선하시고 인자하신 뜻 가운데 하나님의 허락하심 속에 일어난다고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게 믿어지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에 대해서 오래 참는 마음이 생길 수 있습니다. 시편 백육 편 한번 봅시다. 여러분 있잖아요. 다윗이 고백한 것 중에 이런 고백이 진짜 많습니다. 시편 백육 편 일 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러분, 시편은 대부분이 다윗의 고백이잖아요. 다윗이 그 신앙생활하는 가운데서 정말 아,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신 분이구나, 이걸 갖다가 계속해서 경험하는 겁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고 인자하신 분이다. 그것을 다윗이요 계속 고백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칠 편 일 절 한번 볼까요? 똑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백십팔 편 일 절 똑같이 봅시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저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왜 이렇게 시편에요 이 말이 반복될까요? 이게 누구의 고백입니까? 다윗의 고백입니다. 다윗이요, 평생 동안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와 보니까 그분이 어떤 분인지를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고 인자하신 분이다. 네가 지금 어? 고난 가운데 있냐? 네가 지금 병환 중에 있냐? 네가 지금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운데 있냐? 네가 지금 남편 때문에 힘드냐? 네가 지금 남, 자식들 때문에 힘드냐? 그거 하나님의 선하신 뜻 가운데 일어난 거 믿냐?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여러분 있잖아요. 이게 믿어지면 우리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든지 오래 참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시편 이십삼 편 한번 봅시다. 육 절 같이 봅시다. 시작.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여러분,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다윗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외우신 분만 정심 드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 읽어봅시다. 세 번 시작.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여기까지만. 한 번 더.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한 번 더. 여호와의 평생, 나의 평생에 여호와의 선하심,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전 쳐다보세요. 거기 한번 들어보세요. 나의, 그 다음 뭐라 돼 있어요? 평생에, 내 평생에 뭐가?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어떻게 해요? 정녕 나를 따르리. 이게 어디에 나와요? 시편 이십삼 편 육 절에 나와요. 여러분, 이거 믿으십니까? 예? 대답이 없어요. 믿으십니까? 진짜 믿으십니까? 여러분, 다윗한테만 해당되는 말일까요? 나한테도 해당되는 말일까요? 그렇습니다. 나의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이거 다윗에게 해당되는 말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게 정말 믿어진다면 여러분, 내가 지금 좋은 일을 만나든 어려운 일을 만나든 슬픈 일을 만나든 고난을 만나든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속에 있는 거라고 믿고 잠잠히 오래 참는 것이 지혜로울 겁니다. 맞습니까? 그래요? 여러분, 여호와가 내 인생의 목자입니다. 여러분 있잖아요. 목자가요, 양을 끌고 갈 때 푸른 초장에 가기 위해서 중간에요, 골짜기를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름길로 가야 되니까. 그러면 이제 목자가요, 최종적인 목적지는 푸른 초장이기 때문에 중간에 과정상 푸른, 저기 골짜기를 지나갈 수 있습니다. 이때 양들이요, 막 승질 급한 양들은 이렇게 말할 겁니다. 아니, 저 목자가 우리를 다 죽이려고 하나? 왜 우리를 골짜기로 데려가지? 아, 이 골짜기에는 늑대도 많고 곰도 많고 사자도 많은데 우리를 다 늑대밥이 되게 하려고 그러나? 왜 우리를 이렇게 힘들게 하지? 저분은 내 인생의 목자가 아닌가? 저분은 어? 능력이 없는 분인가? 왜 우리를 이 힘든 골짜기를 지나가게 하는 거야? 하고 막 투덜투덜 된다면 정말 그 사람은 여호와가 왜 그 길로 인도하는지 이유를 믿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푸른 초장에 가기 위한 지름길이 때로는 골짜기를 지나갈 때도 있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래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입니다. 그 목자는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 속에 나를 인도하실 겁니다. 어떤 목사님이 다른 교회에 설교를 해야 되는데 그 교회 방송실 청년이 전화를 했어요. 목사님, 설교 본문하고 제목 좀 알려주세요 했더니 목사님이 설교 본문 시편 이십삼 편, 설교 제목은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랬더니 이 청년이 이게 완벽한 문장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목사님 그게 답니까? 그랬더니 뭐가 더 필요해? 그랬더니 예 알겠습니다. 끊더래요. 일주일 후에 이제 그 교회를 갔는데 소식지에 뭐라 써있냐면 설교 본문 시편 이십삼 편, 설교 제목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뭐가 더 필요해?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목사님이요, 이 제목을 딱 보는데 마음에 은혜가 탁 된 거예요. 아, 진짜네. 여호와가 내 인생의 목자인데 뭐가 더 필요하지? 도대체 뭐가 더 필요한 거야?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호와가 내 인생의 목자인데 뭐가 더 필요하십니까? 선하시고 인자하신 그분이 내 평생 동안 나와 함께 하시는 그분이 내 인생을 인도하는데 여러분 힘든 일을 만났다고 해서 어려운 일을 만났다고 해서 그, 그분의 선하심을 불신한다면 안 될 거 아닙니까? 우리가 참고 견디고 지나갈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